안녕하세요. 모두를 잇는 모두잇 대표 강사 박옥경입니다. 이번 영상은 캡컷에서 음악 플레이리스트 만드는 방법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까지 여셨을까요? 캡컷 앱을 아마 다운로드해서 이렇게 여시려면은 로그인 회원가입 하라고 했을 거예요. 구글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직 요 플레이리스트 만드는 용도로 캡컷을 사용하는 거는 결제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프로젝트 만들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가져오기라고 되어 있죠. 가져오기를 클릭해서 내가 아까 만든 음악, 우리 만든 음악들 다 폴더에 넣어 놓으셨죠. 내가 아까 만든 음악을 클릭해 올게요. 하나일 수도 있고 두 개, 못해도 두 개는 되겠죠. 두 개에서 여러 개가 아마 만들어졌을 거예요. 클릭해 올게요. 그러면 우선은 여기에 가져오기에 추가가 될 겁니다. 그리고 또 가져오기를 클릭해서 아까 우리 만든 썸네일 있죠? 다운로드 하셨죠? 그 다운로드도 클릭할게요. 그래서 이미지 하나, 만든 음악들 여러 개 이렇게 가져올게요. 여기에 포함되신 분들은 한꺼번에 드래그해서 모두 다 선택한 다음 아래로 끌어내립니다. 그러면 두 개 다 선택이 되고요. 음악 여러 개 하신 분들은 음악이 모두 다 뒤에 이렇게 붙여서 나올 거예요. 이렇게 아마 음악 몇 개가 계속 붙어서 나올 겁니다. 자동으로 붙어서 나올 거예요. 그리고 커버 부분에 이미지가 들어갈 거예요. 아마 이미지까지 갖다 놓으셨으면 가운데 부분에 미리 보기가 창이에요. 여기에 내가 만든 디자인이 이렇게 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요 아마 가져오셨을 때 영상이 이미지가 와서 이걸 늘리는 게 힘드실 거예요.
음, 음, 음.
이때는 이 타임라인을 키우면 돼요. 키우는 방법은 오른쪽에 보시면요.
아, 음,
가운데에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어요.
음,
플러스 쪽으로 바를 움직이시고 그리고 이 타임라인 부분에서 스크롤로 이렇게 옮겨주시면 이미지가 보이실 거예요.
음.
이미지가. 끝에 부분을 한번 클릭하고요. 끝에 부분에 마우스를 놓으시면 마우스가 꺽쇠 모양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이때 끝에 부분을 클릭하고 쭉 늘려요. 이 노래의 끝까지 늘려주시면 돼요. 쭉 늘려주시면 돼요.
아,
이게 좀 길다 그러면 마이너스로 조금 축소한 다음에 늘려주셔도 돼요. 아까는 너무 짧아서 안 보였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늘리신 다음에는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로 축소하고 끝까지 늘려주시면 돼요. 다 됐어요. 이제 내보내기만 하면 돼요. 물론 저는 다 만들고 음악을 한번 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러면서 약간 기계음이나 AI 느낌이 많이 난다. 그러면 과감하게 지웁니다. 그래서 몇 개를 지울 걸 생각하고 대략 한 15개 정도를 만들어요. 그리고 다 넣고 그 다음 처음부터 끝까지 들어보고 지우거나 아니면 이 음악 너무 괜찮은데 그러면 순서를 앞으로 옮겨요.
음,
자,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되신 분들은 내보내기를 누를게요.
예, 예.
내보내기. 이때 해상도는 4K로 놓고요. 프레임 속도 30으로 놓습니다. 이름, 내보내기 옆에 폴더 있죠. 이게 바로 내가 저장할 공간을 폴더를 지정하는 거예요. 나는 어디다 저장했는지 헷갈릴 것 같다. 그러면 이 폴더 아이콘을 한번 클릭하시면요. 창이 떠요. 이때 데스크톱으로 클릭하고 열기 누르면 데스크톱에 저장이 될 겁니다. 바탕화면이죠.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은 바탕화면이라고 뜰 거예요. 내보내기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일단 음악은 다운로드 걸어 놓으시고요. 구글 들어가셔서 유튜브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유튜브.
유튜브 로그인까지 하시면은 오른쪽에 나의 계정이 이렇게 표시됩니다.
네,
근데 계정 오른쪽 보시면 플러스 버튼이 나와요.
네.
만들기를 누를게요. 만들기를 누르고 그러면 동영상 업로드가 나와요. 동영상 업로드 누르면 업로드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이때 파일을 선택해서 내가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올립니다. MP4 파일이어야 돼요. 그러면 파일이 지금은 제가 한두 곡만 넣어서 금방 올라가는데요. 좀 걸릴 수도 있어요. 상관은 없어요. 프롬프트를 제가 공유해드렸죠. 챗GPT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제목이 중요해요. 자, 챗GPT한테 내가 이런 무드로 할 거야. 위 주제의 음악 플레이리스트에 어울리는 제목도 아래 조건으로 추천해줘 라고 했어요. 그래서 1, 2, 3, 4 음악 장르와 어울리게 해주고 알고리즘이 좋아하는 키워드 넣고 이런 것들의 조건문을 넣었습니다. 챗GPT한테 제목을 뽑아달라고 해요. 그러면 제목을 쭉 이렇게 추천해준, 그러면 이 추천해준 제목 중에서 마음에 드는 제목으로 고릅니다. 지금 겨울이니까 비 오는 도쿄의 밤 말고 뭐 눈 오는 이런 걸로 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은 비나 눈을 따지지 않게 하고 싶다. 그러면 그냥 도쿄의 밤 이렇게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제목 부분에 복사해서 이렇게 넣습니다. 근데 앞부분에 플레이리스트라는 건 꼭 넣으시는 게 좋아요. 제목 넣고 설명 넣습니다. 이때 요즘에는 이런 플레이리스트를 넣고 그 설명 부분에 자신의 SNS 주소를 다 넣어서 홍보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또는 상품이나 아니면 쇼핑몰 운영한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넣기도 하고요. 일부러 썸네일에 나의 상품이 들어간 사진을 촬영해서 넣고 그걸 어디에서 구매할 수 있다. 이렇게 홍보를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이 썸네일엔 파일 업로드를 눌러서 내가 아까 만든 그 썸네일을 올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가 되죠. 아동용은 아니다 표시를 하고 다음을 눌러요. 추가를 누르면 최종 끝나기 전에 재생 목록과 구독, 좋아요 이런 거 자동으로 나오는 걸 여기서 설정할 수 있어요. 처음엔 그리고 다음, 그 다음 다음 누르면은 공개 상태를 정하라고 나옵니다. 이때 공개로 하시면 돼요. 예약을 걸어 놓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지금은 어려우시니까 처음에는 공개로 해서 게시 누르면은 내 거가 쭉 올라갑니다. 우리가 채널 이름도 정하고 그리고 채널의 분위기도 정하시면 좋아요. 나는 음악만 올리는 채널 하나를 운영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 채널 배너도 만들고 이 채널 제목도 챗GPT하고 대화로 주고받으면서 아, 그런 의미의 음악 만들겠다 해서 이름도 정했습니다. 채널명도 정하고 그래서 여기는 플레이리스트만 제가 올리는 곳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할게요.